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? 인터넷에 떠도는 눈에 관한 괴담. 눈알이 빠졌다가 다시 끼우면 된다. 렌즈 뒤로 눈이 넘어간다. 벌레가 눈을 통해서 뇌까지 간다. 네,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소문들은 정말일까요? 아니면 또 다른 괴담일까요? 여러분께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눈에 관한 괴소문들, 안과 전문의가 직접 밝혀드리겠습니다. 이건 단순히 괴담이 아닐 수 있으니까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눈 주치 아이슈타인 이재훈입니다. 인터넷에 떠도는 소문들 중에 병원에 관련된 괴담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특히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서 납량 특집 같은 괴담들이 요새도 많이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눈에 관한 괴소문들 4가지를 선별해서 안과 전문의가 직접 진실을 밝혀드립니다.
첫 번째 괴담, 눈이 빠졌을 때 원래 자리로 빨리 넣으면 다시 잘 보인다?
눈알이 빠졌는데 그걸 다시 집어넣는다고요? 이거 꽤나 유명한 괴담인데요. 만약 당신의 눈이 말 그대로 쏙 빠져버린다면 얼른 그걸 제자리에 넣으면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잘 보일 수 있다라는 괴담이죠. 눈이 쏙 빠져버리는 경우만 놓고 보면 충분히 있을 수는 있는 일이에요. 이 현상을 의학적으로는 안구 탈구, globe luxation이라고 부릅니다. 외상, 안와 골절에서 눈이 빠져나온 상황이에요. 이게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데요. 눈알이 빠지면서 시신경이 다 끊어지고 혈관이나 근육이 모두 손상된 상태로 그냥 대롱대롱 이렇게 한다면은 당연히 불가능하죠. 시신경 같은 경우에 한번 끊기면은 이건 이을 수가 없어요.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시력 회복 여부는 안구와 시신경이 손상되었는지에 따라서 달려있거든요. 눈을 열어보면요, 빛이 들어와서 시신경이 뒤쪽에 있어요. 뒤쪽에 있는 것이 앞으로 이게 안구가 볼록 나오시면서 시신경이가 이렇게 쭉 늘어지거나 끊어지거나 하겠죠. 이 시신경을 건드리지 않으면은 회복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. 시신경이 멀쩡하면 그거는 조금만 튀어나온 거니까 수술하면 또 괜찮아요. 만약에 이게 손상되었다면은 영구 시력 손실까지 생각하셔야 되거든요. 단순히 안구만 다시 원래 위치로 간다고 해서 시력도 원래대로 돌아오는 건 아니에요. 이런 일이 생긴다면은 절대로 손대지 말고 빠르게 응급처치를 하셔야 돼요. 응급처치하는 방법은 눈을 손으로 밀지 말고 눈이 더 튀어나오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젖은 수건이나 천으로 안구를 덮어서 보호해줘요. 눕힌 상태에서 안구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요. 특히 119나 병원으로 즉시 이동하셔야 됩니다. 결론은 눈이 빠졌을 때 원래 자리로 다시 넣으면 괜찮다. 요거는 괴담, 영화에서나 가능한 이야기고요. 현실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.
두 번째 괴담, 렌즈 끼고 자면 눈 안에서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간다?
구독하고 계실게요. 이 괴담은 결론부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가는 거는 불가능합니다. 우리 눈의 앞쪽에는 결막낭, 결막주머니라는 공간이 있어요. 이 결막낭은 눈꺼풀 아래의 안구 앞면에 붙어있는 구조라서 렌즈가 눈 안에 들어가도 결막 포켓, 그 사이에 구석에 딱 끼일 수는 있는데 눈 뒤로 넘어갈 수는 없게 되어 있어요. 다만 실제 렌즈를 낀 채로 자면은 렌즈가 눈꺼풀 안쪽, 특히 위쪽으로 밀려 올라와서 접혀요. 그럴 때 이제 환자분들이 렌즈가 사라졌다! 이러면서 병원으로 오시거든요. 이럴 때는요, 눈꺼풀 살짝 뒤집어서 살살살 렌즈를 저희는 찾아요. 대부분은요, 눈물약 좀 넣고 눈을 깜빡깜빡 조심히 하면은요 나오거든요. 진짜 무서운 거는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. 렌즈가 낀 채로 자면은 생길 수 있는 다른 문제들입니다. 그 문제들을 말씀드리자면요, 각막의 산소 공급이 차단돼서 저산소증에 빠져요. 그 다음에 각막의 상처나 염증이 각막염을 일으키고 2차적으로 세균 감염과 심하면은 시력 저하와 실명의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. 위와 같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서 더 무서운 거죠. 특히 장시간 습관적으로 착용하는 렌즈, 착용한 상태로 주무시는 거는 정말 위험해요. 렌즈는 꼭 자기 전에 빼고 매일매일 관리하고 손위생도 철저하게 해주세요. 아, 그럼 드림렌즈는 뭐예요? 시력 교정이랑 근시 진행을 막기 위한 드림렌즈도 장기간 착용하면 안 되나요? 라고 물으실 수 있어요. 장기간이라는 건요, 낮부터 밤까지 한 18시간 이상 끼고 안 빼고 자고 일어나는 거예요. 드림렌즈는 주무시기 전에만 끼고 낮에는 안 끼는 렌즈고요. 권장사항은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착용하는 렌즈라서 대부분은 괜찮습니다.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가는 건 괴담일 뿐이지만 렌즈를 무심코 방치하면 진짜 무서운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.
세 번째 괴담, 안약을 많이 넣으면 중독된다?
이 괴담은 정말 안약에 중독될 수 있을까에 대한 괴담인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괴담은 아니에요. 실제 있을 수도 있는 일이고요. 다만 모든 안약이 그러는 건 아니고 일부 특정 안약이 좀 그래요. 이 특정 안약은 진짜 중독처럼 습관화가 되기도 하고요, 의존성이 생기기도 해요. 의존성이 생긴 상태에서 갑자기 중단했을 때 원래 증상보다, 그러니까 충혈이 원래 있던 분이 약을 쓰다가 좋아졌는데 충혈약을 끊으니까 훨씬 심해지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를 공이 펑 튄다 해서 리바운드 효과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거든요. 대표적인 사례로 혈관 수축제 계열의 안약을 사용하는 걸 들을 수가 있어요. 공통적인 대표 성분이 나파졸린이 들어간 나조린 점안액으로 주로 충혈 제거용으로 쓰거든요. 이 성분은 혈관을 일시적으로 수축을 시켜요. 그래서 눈에 빨간 거를 없애줘요. 그런데 자주 사용하면 내성이 생기고 사용을 안 하면 오히려 사용하기 전보다 눈이 더 충혈되는 리바운드 현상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즉 넣지 않으면 더 불편하게 느껴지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넣고 또 넣고 계속 넣게 되는 일이 반복되고 마치 중독처럼 느껴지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. 혈관 수축제 안약은 장기 사용 시에 만성 충혈, 안구건조, 심한 경우에는 각막 손상도 유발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러한 안약은 하루에 4회 이하 최대 3일에서 4일 정도까지만 사용을 권합니다. 결론은 모든 안약이 중독을 일으키는 것은 아니지만 특정 안약은 반복 사용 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, 안약이 시원하다고 해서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. 큰일 납니다.
네 번째 괴담, 눈에 날파리가 들어가면 뇌로 간다?
실제 저도 이 괴담에 대해서 조금 들어본 적은 있어요. 뭐 야외에서 놀다가 눈에 벌레가 들었는데 며칠 뒤에 엄청 머리가 아픈 두통 증상이 있었어요. 의사가 눈에서 곤충 유충을 꺼냈던 것 같아요. 심지어는 그게 뇌로 들어갔다고 아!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괴담들이 사실이라면 그냥 곤충 인간 되는 거죠. 이 괴담은 사실이 아니라는 소리죠. 눈과 뇌 사이에는 수많은 장벽이 존재해요. 눈은 바깥쪽부터 결막, 각막, 방수, 수정체, 유리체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맨 뒤에는 망막이 있고 맥락막이 있고 시신경이 있고 등등 많아요. 시신경은 전선처럼 뇌까지 이어져 있지만 그 부분은 완전히 밀폐되어서 외부 이물질이 통과하는 길이 아니에요. 즉 눈에 들어간 날파리가 시신경을 타고 뇌로 들어간다. 해부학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거죠. 그런데 말입니다. 동양안충이라고 들어봤어요? 날파리가 눈에 들어가는 것은 이제 이물감만 배출하고 우리의 그 장벽으로 인해서 자연적으로 바깥으로 나가요. 근데 특정 매개 초파리에 의해서 유충 상태로 눈에 직접 침투되면 동양안충에 감염이 돼요. 결막낭에 서식하고 있는 유충들이 이물감을 처음에 막 유발해요. 근무하면서 한 이거 10분 정도 봤던 것 같아요. 한 분은 한쪽 눈의 결막에서요, 그 동양안충이 한 10마리 정도가 넘게 나왔어요. 그런데 동양안충은 대부분 별일 없이 해결돼요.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으로 그거 다 제거하면 되거든요. 그런데 제가 서울성모병원에서 전공의 할 때 굉장히 희귀한 걸 좀 봤어요. 듀슨이라고 하는데요. 선충류의 기생충이 혈류를 타고 망막으로 침투해서 망막과 유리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처음에 발견했을 때 유리체 안에 무엇인가 움직이는데 검사하냐고 빛을 쪼거든요. 그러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찾아내는데 엄청 어려웠고요. 수술로 결국 잘 제거가 되었어요. 결론적으로 그 곤충이 눈을 통해서 뇌로 가는 거는 과장된 괴담일 뿐입니다.
아이슈타인.
자, 오늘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눈에 관한 괴소문들, 그 중에 4가지에 대해서 팩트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사실로 믿고 있었던 소문들이 있었나요? 떠도는 괴소문 뒤에 꼭 알아야 할 진짜 지식이 숨어 있어요. 혹시 이 외에도 알고 있는 괴담 중에 팩트 체크가 필요한 괴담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직접 확인해 드릴게요. 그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